작곡가 신사동 호랭이 이호양가 일반 회생 신청을 한 사실이 알려진 가운데 본인이 채무를 변제할 목적으로 회생 신청을 한 것이며 탕감이나 파산을 위한 것이 아님을 밝혔다. 신사동 호랭이는 24일 자신의 SNS를 통해 좋지 않은 일로 기사가 나가게 되어 죄송하고 걱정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지인과의 동업관계에서 보증 형태의 채무가 발생하게 됐다고 털어놨다. 이어 원인은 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인정하게 됐다. 회생을 신청하면 기사화될 수 있다는 걱정에 주저하였지만 어떤 형태의 채무라 해도 저의 책임이라 받아들이고 강한 변제 의지를 가지고 용기를 내어 신청하게 됐다는 상황을 전했다. 그러면서 발생한 채무의 전액을 변제할 목적으로 기간 조율에 초점을 맞춰서 회생을 신청하였지 일부 탕감이나 파산을 목적으로 신청하지 않았다고 못 박았다. 이날 앞서 한 매체는 신사동 호랑이가 지난해 9월 서울회생법원에 일반회생 신청을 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다음은 신사동 호랭이의 입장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신사동 호랭이입니다. 오늘 저의 회생 신청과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좋지 않은 일로 기사가 나가게 되어 죄송하고 걱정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사에 나온 내용대로 지인과의 동업관계에서 보증 형태의 채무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이 부분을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었고 이 상황이 벌어지게 된 이유를 찾고 싶었습니다. 제 지인의 책임이다라고 생각하며 합리화를 하고 싶었고 그래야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상황에 대한 원인은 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회생을 신청하면 기사화될 수 있다는 걱정에 주저하였지만 어떤 형태의 채무라 해도 저의 책임이라 받아들이고 강한 변제 의지를 가지고 용기를 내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발생한 채무의 전액을 변제할 목적으로 기간 조율에 초점을 맞춰서 회생을 신청하였지 일부 탕감이나 파산을 목적으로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간혹 회생 신청을 파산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오니 오해 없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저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